하나, 둘, 하나, 둘. 예전에 제가 옆구리에 오는 이쪽쯤에 오는 볼을 한번 촬영을 해서 콘텐츠로 해서 올린 적이 한번 있는데, 제가 그 영상을 링크도 걸어 놓을 건데, 이런 원인이 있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경각심을 드리고자 한 번 더 촬영을 하게 됐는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계에서 연습하면 좋다, 이런 방법을 한번 연습해 보라고 권유해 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내가 허리를 틀어서 여기 지점에 오면 제일 좋겠죠. 여기 오면 그냥 치고, 좀 빠지면 발이 가든지 팔을 조금 더 몸을 더 집어넣어 주든지 해서 찾아가서 포핸드를 잡아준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잘 하십니다. 여기 오른쪽으로 빠지는 볼. 근데 여기를 미스를 많이 하세요. 이게 몸 바로 앞에다 보니까 빨리 왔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잡아놨다가 바로 하나 둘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고, 잡아놨다가 기다렸다가 이렇게 약간 비비면서 약간 이렇게 비껴치게 되죠. 네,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허리 트는 걸 잘 배워서 이렇게 잡았다가 허리 틀고 또 이렇게 허리 틀려니까 한 번 더 허리 틀게 돼서 열려서 나가는 분들, 이런 분들 많이 봐서 조금 옆구리 오는 볼도 가정을 해서 기계에서 연습을 훈련해 놓으면 몸이 기억을 해서 바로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초보 때 이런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기계에서 연습해 보시라고 오늘 콘텐츠를 짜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여기만 오게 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이 포핸드가 숙달 되신 분들에 한해서. 그래서 여기 틀어놓고 그냥 모아서 둘. 이때는 왼발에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되셔야 돼요. 팔 더 빠지지 마시고 겨드랑이 여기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치셔야 돼요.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원래는 보통은 오른발, 왼발인데 이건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 둘. 그리고 백핸드도 이렇게 굳이 가서 백핸드를 해도 되는데 이거는 확실하게 정했을 때만 하시고, 어설프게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또 줄로 빠지거든요. 항상 그리고 포핸드 치는 게 더 좋죠. 본인 기준에서 오른쪽이니까 포핸드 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한번 미스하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미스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틀어놓고 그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하시고, 혹시 드라이브 전형이시라고 하면 드라이브로 각 죽여서 드라이브 걸면 되겠죠. 똑같이 약간 살짝 뒤로 물러나서 하셔도 되고, 몸쪽으로 파고들 때 밀리려고 꼬아서 바로 이렇게 걸어버리거든요, 앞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만 연습하시면 안 되고, 여기 끝에 하나 틀어놓고 몸쪽에 하나 틀어놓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조금 더 몸에 익히는 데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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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여기 틀어놓고 옆구리 쪽에 틀어놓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조금 도움이 더 많이 되실 거예요. 아니면 뭐 백핸드도 하나 틀어놓고 뭐 구별하게끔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옆구리 오는 볼도 잘 공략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 생기면 또 연구해가지고 간단간단하게 찍어서 제가 초보 때 연습했던 노하우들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ink he's in, and I said, well, not the best.
Not the best.
Oh, along, exploit that wide angle. Wait for it, middle. Wider and wider in the game. Moto's body language looked defeated and deflated.